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2024년 제35회 공인중개사 시험대비 핵심 비교 정리 54번 계약갱신 요구 거절 사유입니다. 이 암기 프린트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주택 상가 임대차 계약갱신 거절 사유인데요. 1번 3기의 차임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과거에 한 번이라도 3기의 차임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적이 있다면 갱신 거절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연체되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다만 3개의 차임액을 연체한 경우 상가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때는 해지를 할 당시에 3개의 차임액이 연체되고 있어야 되고요. 근데 계약갱신 거절 사유나 또는 권리금 회수기회 보장을 안 해줘도 되는 사유에는 3개의 차임액에 이르도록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한 번이라도 연체한 적이 3개의 차임액이라 하면 한 달 월세가 100만 원이고요. 3개의 차임액이면 합계 300만 원이 연체된 적이 한 번이라도 있다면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고요. 근데 주택의 경우에는 2기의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는 2기의 차임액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적이 있는 경우에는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더 연장해주지 않아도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 2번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임대차 한 경우입니다. 어떤 것이 거짓 부정한 방법인지는 사회통념상 판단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3번 서로 합의하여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상당한 보상을 제공한 경우, 즉 이사비 2천만 원 받고 나가기로 한 경우, 이런 경우는 계약갱신 요구를 해주지 않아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4번입니다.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목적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를 전대한 경우, 주인 동의 안 받고 세입자가 또 다른 세입자에게 세를 놓은 경우, 이걸 전대차라고 하죠. 예, 동의 없이입니다. 동의 받아서가 아니라 동의 없이라는 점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동의 없이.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임차인이 임차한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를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입니다. 경미한 과실이 아니고 중대한 과실입니다. 중대한, 모든 과실하면 X죠. 중대한 과실로 파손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예, 중대한입니다. 공인중개사법에서는 중대한이란 말이 없습니다. 공인중개사법 제30조는 고의과실로 의뢰인에게 재산상 손해를 발생하게 한 경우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해서 경미한 과실도 손해배상을 해야 됩니다만은 계약갱신 거절 사유에는 중대한 과실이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6번입니다. 임차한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가 멸실되어 임대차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경우에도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7번입니다. 7번. 임대인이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로 목적 건물의 전부 또는 대부분을 철거하거나 재건축하기 위해서 목적 건물의 점유를 회복할 필요가 있는 경우입니다. 예, 그게 뭐냐면 첫 번째 기역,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 공사시기 및 소요기간 등을 포함한 철거 또는 재건축 계획을 임차인에게 구체적으로 고지하고 그 계획에 따르는 경우. 자, 그 다음에 니은에 건물이 노후, 훼손 또는 일부 멸실되는 등 안전사고의 우려가 있는 경우. 디귿, 다른 법령에 따라 철거 또는 재건축이 이루어지는 경우인데요. 이 중에서 지금 현실적으로 실무적으로 약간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게 노후, 훼손, 일부 멸실 등 안전사고 우려가 있는 경우 안전등급 몇 등급 받아야 되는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해석상 좀 다툼의 여지가 있습니다. 임대인하고 임차인하고 이건 니은 가지고 노후, 훼손, 멸실, 안전사고 우려 가지고 많이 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상가에는 없이 주택에만 있는 내용이 있죠. 그게 뭐냐면 바로 직계 존비속이 임대인이나 또는 그 직계 존비속이 실제 거주하려는 경우에는 세입자 내보낼 수 있습니다. 2년 더 연장해 주지 않고, 상가의 경우에는 주인이 직접 장사하겠다는 말을 하는 순간 무조건 권리금 회수기회 박탈 혐의로 손해배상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주택은 주인이나 또는 주인의 부모님, 자녀가 살겠다고 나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속은 아들, 손자, 증손자가 비속이고요. 존속은 아버지, 할아버지, 증조할아버지, 고조할아버지가 존속이 되겠죠. 위로 올라가는 거. 자, 그 다음에 8번. 그 밖에 임차인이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현저히 위반하거나 임대차를 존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는 경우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계약갱신 요구는 상가의 경우에는, 상가 임대차의 경우에는 최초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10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계약갱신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주택의 경우에는 1회에 한하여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할 수 있죠. 1회에 한하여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의 경우에는 주인은 반드시 계약기간 끝나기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세입자에게 5% 올려주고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해서 거주할까 아니면 나가라 이렇게 통보를 해야 되죠. 아무 말 안 해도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주택의 경우 주인이 아무 말 안 하면 자동 연장되죠. 세입자가 계약기간 끝나기 2개월 전까지 아무 말 안 해도 자동 연장됩니다. 상가의 경우에는 주인이 계약기간 끝나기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아무 말 안 하면 자동 연장, 법정갱신, 묵시적 갱신이 되고요. 세입자에 관한 규정은 없습니다. 그래서 세입자는 하루 전에 나간다고 해도 상가의 경우에 주인은 돈 내줘야 된다. 묵시적 갱신되어서 3개월 후에 내주면 되는 게 아니라 계약기간 끝나는 날 보증금 내줘야 된다는 게 대법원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자, 계약갱신 거절 사유 상가의 경우에는 8개고요. 주택임대차의 경우에는 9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격증 교부한 시도지사인지 1번부터 5번까지는 교부한 시도지사입니다. 6번, 7번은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입니다. 6번, 7번이 바로 청문과 의견진술기회 부여인데요. 자격 취소하기 전에 청문을 해야 되고요. 자격 정지하기 전에 의견진술기회를 부여해야 된다는 규정이 행정절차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는 전부 교부한 시도지사입니다. 자격증 재교부, 자격 취소, 자격정지, 자격증 반납, 자격증 미반납 시 과태료부과 모두 다 교부한 시도지사입니다. 그러나 청문과 의견진술기회 부여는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가 되겠습니다. 이 6번, 7번을 법조문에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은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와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가 서로 다른 경우에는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가 자격 취소 또는 자격 정지 처분에 필요한 절차를 모두 이행한 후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통보해야 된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표준계약서 사용 권장인데요. 권리금 표준계약서는 주어가 국토교통부 장관이고요. 상가임대차 표준계약서는 주어가 법무부 장관입니다. 예, 상가 표준임대차 계약서는 법무부 장관이 국토교통부 장관과 협의하여 사용을 권장할 수 있고요. 협의된 표준계약서 사용을 권장할 수 있고요. 표준권리금계약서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법무부 장관과 협의하여 그 사용을 권장할 수 있습니다. 주어를 조심하십시오.
표준 권리금 계약서는 국토부 장관, 상가임대차 표준계약서는 주어가 법무부 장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관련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시도지사는 자격시험 합격자 결정 공고일로부터 2개월 이내에, 2개월 이내가 아니라 1개월 이내죠. 1개월 이내에, 1개월 이내에 자격증을 교부해야 된다. 그래서 1번이 틀렸고요. 2번은 자격증 재교부 신청도 교부한 시도지사고요. 그 다음에 시도지사가 재교부하니까 지자체 조례인데 이때 지자체 조례는 시도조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자격증은 어떠한 경우에도 양도대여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양수대여 받아서도 아니 됩니다. 양도대여하거나 양수대여 받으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 자격증 등록증을 양도대여하는 것을 알선하는 자, 소개하는 자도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가 공인중개사 그 밖에 이와 유사한 명칭을 사용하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다. 그래서 자격증이 없는 사람이 대표, 대표자, 회장, 사장 등의 대표자를 가리키는 명칭을 사용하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